문형배 헌재소장 권한대행이 어떤 말부터 꺼내느냐에 따라 그 결과도 추측할 수 있을 겁니다. 전례를 보면 이유부터 말하면 만장일치, 결과인 주문부터 말하면 의견이 갈린 거였습니다.
선고 시작 선언과 함께 주문을 읽기까지 걸린 시간은 총 21분.
재판관 전원의 일치된 의견으로 주문을 선고합니다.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2004년 노무현 전 대통령 탄핵 심판 당시엔 주문이 나오기까지 25분이 걸렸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도 마찬가지로 선고까지 20분 안팎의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선고는 문형배 헌재소장 권한대행이 2024 헌나8 윤석열 대통령 사건에 선고기일을 진행한다고 말하면서 시작합니다. 이후 각하 여부를 먼저 판단한 다음 탄핵 사유와 중대성에 대한 판단이 담긴 결정문을 읽을 것으로 보입니다. 전원일치 의견이면 주문은 문 권한대행이 마지막에 읽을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소수 의견이 나올 경우 문 권한대행이 주문을 먼저 읽은 뒤 소수 의견을 낸 재판관이 각자 이유를 읽을 것으로 보입니다.